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제가 에스크 링크를 인스타에다 달아놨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질문이 이제 400개가 넘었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엄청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의류학과 관련해서 받았던 질문들 중에 이제 거의 top 3? <laughs> 라고 볼 수 있는 질문을 오늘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의류학과에 대한 많이 받은 질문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는 패디과, 그러니까 패션 디자인과 아니면 뭐 의상 디자인과 이런 거랑 의류학과, 의상학과의 차이가 궁금하다라는 질문이 엄청 많았는데, 일단 쉽게 생각하시면 일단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대학교마다 과 이름도 다르고 이제 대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이렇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일반적으로 그 과 이름에 패션 디자인과, 의류 디자인과, 의상 디자인과라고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과들이 있어요. 그런 과들은 보통 이제 미대 입시를 거쳐서 들어가는 과입니다. 미대 입시를 거쳐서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거죠. 실기 시험을 보고 이제 그 대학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단과대도 이제 미술대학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그 학과 이름 봤을 때 의류학과나 의상학과, 뭐 제가 다니는 의류환경학과도 있고, 뭐 제가 가고 싶었던 제 목표였던 이화여대 의류산업학과도 있고, 이렇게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 하여튼 디자인이 들어가지 않은 과 있잖아요. 이름에 디자인 안 들어가고 그냥 의류학과, 의상학과, 뭐 의류산업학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과들은 이제 보통 생활과학대학 소속이에요. 미대가 아닌 거죠. 미대가 아니고 그런 생활과학대학 소속 안에 들어있는 이제 정말 의류학이라는 의류에 대한 학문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류를 이제 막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이제 그런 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의류 관련 학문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걸 배우는 과가 의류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제 연관되는 질문으로 볼 수 있는데, 두 번째 질문은 그림을 잘 그려야 되냐는 질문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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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일단 저도 궁금했어요. 저도 궁금했어서 그런 걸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림을 잘 그려야 되냐는 일단 그러니까 의류학과를 말씀하시는 거면 아닙니다. 왜냐면 일단 들어가서 그림의 실력이 필요한 경우가 있긴 하겠죠. 근데 이제 입학하는 과정에서 그림을 잘 그려야 되냐고 물어보시면 아닙니다. 의류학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의류를 학문적으로 다루는 학과예요. 의류학을 공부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림을 잘 그려야, 그림을 실력이 필요한 뭐 디자인 강의도 있지만 이제 미대 쪽보다는 디자인, 미대로 들어간 이제 패디과 같은 그런 곳은 디자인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겠죠. 근데 의류학과 이런 곳은 정말 의류를 학문적으로 다방면에서 살펴보기 때문에 섬유, 피부과학 이런 것도 배우고 패션 마케팅, 그리고 뭐 디자인도 당연히 배우고 의복이 구성되는 단계? 이런 정말 세부적인 요소까지 다 배우기 때문에 일단 입학하는 과정은 그냥 다른 과랑 다 똑같다 보면 돼요. 뭐 경영학과, 뭐 화학과, 엄청 많은 과가 있지만 이제 그런 과들 다 학종이나 뭐 정시 이렇게 공부해서 가잖아요. 의류학과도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입학하는 과정에서 그림 실력을 보는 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미대 입시를 치러서 들어가는 디자인과 관련된 과들은 그림을 당연히 잘 그려야 돼요. 하지만 의류학과, 그냥 의류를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의류학과를 가면 되겠죠. 그림을 못 그리는데 그런 데 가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의류학과나 뭐 의상학과 이런 데 가시면 되겠죠. 근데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들이 많아요. 신기하게도. 왜냐면 저희는 그 그림 실력을 거쳐서 들어온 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동기들을 보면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친구 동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저는 그림을 못 그립니다. 그냥 보고 감탄만 하고 있어요. <laughs> 저도 수능 끝나고 그림을 한번 배워볼까 해서 수능 끝나고 취미로 잠깐 미술학원을 한 달인가 두 달인가 다녔는데 그때 다니고 끝이었습니다. 이제 잊어버렸어요. 다시. 나중에 또 필요할 때가 되면 다시 <laughs> 연습을 해야겠죠? 하여튼간 다시 말하지만 입학하는 과정에서는 그림 실력을 평가하는 요소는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학종으로 오면 이제 생기부, 자소서, 면접 막 이런 똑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고, 교과로 오면 성적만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내신 성적만 들어가는 거고, 정시로 오면 수능 성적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의류학과라고 해서 더 낮고 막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그 학교 레벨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레벨이라고 하면 안 되나? 하여튼 학교마다 달라요. 그냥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가끔씩 질문을 주실 때 의류학과 가려면 성적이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떤 대학교 의류학과인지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교의 의류학과 아니면 자기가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교가 만약에 저는 고등학교 때 이화여대 의류 가고 싶었으니까 만약에 뭐 가고 싶은 데가 이화여대 의류다 이러면 이화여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 수시 요강, 네, 수시 편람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뭐 어떤 과목이 들어가고 몇 퍼센트 비율이고 뭐 몇 명 뽑고 이런 것도 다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있는 그 수시 PDF 파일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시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교에 그 수시 PDF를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몇 명 뽑는지도 나와 있고 자소서를 요구하는지 최저를 요구하는지 추천서가 필요한지 이런 거 다 써있기 때문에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엄청 많이 받은 질문 중에 이제 또 세 번째 질문은 의류학과를 가려면 문과를 가야 되냐 이과를 가야 되냐 이런 말이 있는데 둘 다 뽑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과였다고 알고 있어요. 엄청 옛날에는 이과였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은 문이과를 거의 다 같이 뽑는 분위기더라고요. 근데 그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전북대나 그런 곳은 이과만 뽑는 곳도 있더라고요. 제가 사실 다른 지방 거점 국립대는 잘 모르겠는데 전북대를 옛날에 찾아봤을 때 이과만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근데 대부분 이제 문이과를 거의 같이 뽑는 것 같긴 해요. 서울권 의류학과들 보면은. 그리고 저는 문과였고 그리고 저희 과에도 이제 문이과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네, 문과 이과 상관이 없고 그리고 하지만 제가 상관이 없다고 해서 상관없대 아무 데나 가야지 이러지 말고 혹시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교 특정 대학교가 있는데 거기서 이과만 뽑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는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거의 둘 다 뽑는 추세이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문이과 통합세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그 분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문이과를 둘 다 뽑는 이유를 생각해보자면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섬유나 피부과 이런 것 때문에 이과적 지식도 필요하고 그리고 패션 마케팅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문과적 지식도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그 복식사 이런 과목도 있거든요. 서양 복식사 막 이런 과목도 있는데 그런 것도 문과적인 지식이죠. 그래서 의류학은 이렇게 융합되어 있는 융합 학문이기 때문에 문이과를 둘 다 뽑습니다. 네, 그래서 문과를 가시든 이과를 가시든 그거는 이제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교를 찾아보시고 그리고 본인이 더 잘 나오는 성적, 아니 본인이 더 잘 나오는 그 과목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수험생들이 물어보는 게 아니고 그냥 주변에서 의류학과 다닌다면 물어보는데 옷 잘 입는 사람이 많냐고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옷 잘 입는 동기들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저는 막 엄청 잘 입는다고 생각하진, 그러니까 제 본인은 엄청 잘 입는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주변의 동기들 이제 보면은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옷을 입는 동기들 많은 것 같아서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옷을 확실히 좋아하는 친구들이 의류학과를 왔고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또 자기에 맞는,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를 또 사기도 하고 이러면서 옷을 잘 입는 동기들이 상대적으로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옷 잘 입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근데 저한테 가끔씩 옷 잘 입는다고 말해준 동기들은 있는데 고맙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도 이제 다른 동기들을 본받아서 더 제 스타일을 찾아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다가 보고 싶은 컨텐츠 있냐고 물어봤었는데 나중에 옷 쇼핑하는 브이로그 이런 것도 찍어달라고 하는 옷 쇼핑 브이로그 요청이 3개인가 4개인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쇼핑을 갈 일이 있으면 그 옷 쇼핑 브이로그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의류학과 관련해서 받은 질문 top 3에다가 이제 주변에서 많이 듣는 말 하나 더 해가지고 이렇게 4가지 질문을 답변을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는 다 보기 때문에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